오. 어, 위에가 살짝 뚜껑 쪽이 살짝 비셨네. 그쵸, 여러분? 어. No smoking. 그 다음에 여기 문도 이렇게 있고요. 문이 총 세 개가 있고요. 그리고 소화전도 있어요. 뭐 뛸 수도 있네요. 여기 저, 저거 카메라도 있고 카메라 저기에도 있- 하나씩 있고요. 이제 가면 되지? 어. No smoking. 문 세 개. 그 다음에 치과, 알바, pet shop, 아저씨. 이거 뭔 아저씨 손에 핸드폰 들고 있고요. 뚜껑 좀 비어 있고요. 이거 뭐 다른 게 없는데? 근데 내가 맞게 맞았는지 안 틀렸는지 어떻게 알지? 다른 거 없는데? 어? 뭐야? 여, 에? 나 틀린 거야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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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아, 오케이. 뭐가 달랐지? No smoking. 팔 번 출구. 치과. 알바. 문 세 개. 아저씨. 핸드폰. 가방. 뚜껑. 이건 맞는 것 같아. 어, 오케이. 일 층. 맞았고요. No smoking. 팔 번 출구. 문 세 개. 팔월 팔 일 치과. 알바. 아저씨. 머리가 좀 더 없어졌는 건가? 아닌가? 머리가 원래 저랬나? 별로 다른 게 없어요. 어, 그냥 가. 이것도 봐야 되나? No smoking. 어, 오케이. 이 층. 봤지? 개잘하지, 그냥. 오케이. 삼 층. 너무 쉬운데? 알바랑 pet shop, 주의, 아저씨, 다를 거 없고요. 그다음에 이것도 똑같고 이거도. 어? 밑에가 완전히 흑백 아닌가? 밑에 완전히 흑백인데? 어? 왜 안 가요? 아, 뭐야, 왜, 왜, 왜? 아, 진짜 아저씨 때문에 다 망했잖아요. 어? 어? 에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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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뭐야, 이거. 이상하네. 다시 봐봐. 치과. 알바. 으아! 어!
어, 씨. 어, 씨. 어? 아, 이거 아래도 원래 이게 맞나 보구나. 눈이 하나가, 왜 나는 이걸 이제 봤지? 똑같고요. 이것도 문제 없어요. 오케이. 오케이, 삼 층. No smoking. 치과, 알바, 아저씨. 그 다음에 펫샵. 그리고 어, 어. 아, 아, 아! 아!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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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사 층, 사, 아, 네 번째, 네 번째. 이것도 똑같고. 음. 다른 거 없어요. 오케이. 아! 오! 맞췄어. 아, 나 이거 너무 speedrun인데? 너무 speedrun인데, 이거? No smoking. 이거, 이거 문제 없고, 팔 번 출구랑 아저씨, 핸드폰 가방, 뚜껑. 문제 없고, 그 다음에 펫샵 주의. 그 다음에 이거랑 메이크업 문제 없고. 어? 오케이. Good. 얘들아, 봤지? 치과, 알바, 아저씨, 핸드폰, 가방, 뚜껑 오케이. 그 다음에 펫샵, 이것도 똑같고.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 다를 거 없어. 응? 아니, 왜? 아니, 뭐가, 뭐가, 뭐, 뭐가, 뭐가, 없- 뭐가, 뭐였는데? 뭐, 뭔데? 아이씨, 모르겠어. 아, 다시 해, 다시 해. 다시, 빠르게, 스캠, 스캠. 빨리, 빨리. 어? 저거 하나 없다, 환풍구. 오케이. 스캠, 스캠. 이거랑, 아저씨, 문제 없고. 문, 어, 으아! 아, 제발. 됐다. 그 다음, 이거랑, 다, 뭐, 괜찮은데? 보통 문제가 없나 봐, 보통은. 여기도 있고. 응, 오케이. 오케이, 사 층. 다 왔다. 금방 왔다. 북구, 북구 했어요. 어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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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뭘, 아! 아니, 그냥 앞에서 깝죽거리다가 다시 돌아가려 했는데, 이제 그것도 깝죽거리는 것도 안 할래요, 이제는. 아이, 참. 잘하고 있었는데. 치과, 알바, 사 층, 포스터, 문 세 개, 치과, 어? 어, 씨발! 저 뭐야? 오 층. 그 다음에, 다시, smoking, 문 세 개 팔 번 출구, 치과, 포스터, 펫 샵, 문제 없어. 문제 없을걸? 문제 없어. 없는 것 같아. 가자. 오케이. 육 층. 문제 없고요. 메이크업. 그 다음에 여기도 문제 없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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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씨. 아이씨. 어, 그래도 칠 층, 칠, 칠 층. 이제 하나 남았다, 나. 잠깐만, 팔 번 출구 돼 있고. 이것도 문제 없다. 나 이러면은 클리어인데? 어, 클리어다. 끝이다. 아, 마지막이야? 아, 오케이. 마지막. 제일 신중하게. 아저씨. 문 다 있고요. 메이크업, 페스티벌. 음, 오케이. 문제 없어. 뭐야? 너무 빨리 끝나는데? 한 번만 더 해보자고? 스겐, 스런. 스런, 지금, 나 이 연속. 아! 미친 새끼야! 쫓아오지 마! 뒤도 안 보여. 나 그냥, 아씨. 문제 없어 보여요. 문제 없습니다. 딱 봐도. 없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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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어. 아! 아, 씨발. 아, 뭐, 뭐지? 뭔데? 뭐, 뭐였는데? 뭐, 뭐, 뭐. 아, 이거? 아, 아, 이건 좀. 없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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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어. 없어, 없어. 오케이. 진짜 클각 나왔다, 이제. 이렇게 하고, 여기 지금 보이는 데는 느낌상 커진다. 커진다. 좋아요. 오히려 좋아. 개빨라. 육 층. 어, 음. 어, 어, 아저씨 웃고 있어. 아저씨 쪼개고 있어. 어, 어. 칠 층. 다 왔다, 다 왔다. 이것도 문제가 없고. 아, 진짜 신중해야 되는데. 뭐 없는데? 씨씨티비 이거, 어? 위치가 여러 번, 여기가 아니고 이쪽이었던 것 같은데? 아, 여기 좀 앞에였던 것 같은데? 아닌가? 아, 뭔데? 아, 위치가 여기 아니었던 것 같아. 돌아가자. 아. 야이. 야이, 씨! 아, 그냥 맞았잖아! 아, 뭐 하는데? 아니. 아저씨 왜 이렇게 큰 거 같지? 아저씨가 좀 커. 아! 문제 없어. 문제 없어, 문제 없어. 가자. 오케이. 진짜 얼... 아. 오케이. 오케이, 쌀먹 성공. 오케이. 이제 진짜 끝이야. 응. 진짜 끝이야, 이제. 어. 오케이. 자. 마지막 신중하게 하나씩 다 잘 살펴봐. 잘 살펴봐. 문제 없는지. 아저씨. 아저씨 문제 없고요. 살펴봐. 잘 살펴봐. 끝이야. 다 왔어. 다 왔어요. 없다. 문제 없어. 문제 없어. 가자. 오케이. 두 번째 클리어 해드렸습니다. 음. 아, 재밌었다. 신칸센 하자고?